생방송 식탁 위의 동의보감. 안녕하세요. KCR 청취자 여러분. 질병이 아닌 사람과 생명을 이야기하는 25권의 동의보감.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지혜를 함께 나누는 생방송 식탁 위의 동의보감의 한의사 임명숙입니다. 오늘은 시 한 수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적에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게 저 혼자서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달이라는 시입니다. 장석주 시인의 대추 한 알이라는 시인데요. 태풍, 천둥, 벼락을 다 견뎌낸 대추 이야기 오늘 해볼까 합니다. 우는 아이도 잠재운다는 안심작용, 즉 심장이 두근거린다든지 불안 증세가 있는 경우, 또한 심신을 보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대추 이야기인데요. 동의보감에는 대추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질은 평하고 맛은 달며 독이 없다. 그리고 속을 편안하게 하고 비를 영양하며 오장을 보하고 십이경맥을 도와주며 진액을 늘리고 여러 가지 약을 조화시킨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 인체의 기의 내원인 소화기, 즉 비장을 튼튼하게 해서 기를 북돋고요. 그리고 혈을 생성하는 기능이 탁월하다는 겁니다. 조선 왕실에서도 김장하듯이 매년 가을에 대추고를 만들어서 1년 내내 마셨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 옛 문헌 향약 집성방에는요. 대추를 오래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 늙지 않는다라고 기록돼 있기도 합니다. 아마도 그것은 대추 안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 성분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의 유해산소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를 보호하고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은 독성 물질과 발암 물질을 무력화시킵니다. 또한 이 베타카로틴이 암과 심장질환 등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체내에 흡수가 되면 비타민 A로 변함으로써 면역 반응 및 식욕 그리고 생리 과정에 관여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백내장, 동맥경화 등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주죠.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항암 효과를 위해서 5에서 6mg의 베타카로틴 섭취를 매일 먹기를 권장하고 있는데요. 이 5에서 6mg 정도면 대추알 4개에서 5개 정도에 들어있는 양입니다. 요즘처럼 일교차가 심한 날씨일 때는요, 자주 피곤하고 기력이 떨어지는 것을 많이 느끼는데요. 기력을 보충하기 위해서 몸에 좋은 음식이 필요하죠. 이럴 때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는 대추를 먹으면 기운을 북돋아주고 오장을 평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지금부터 겨울에 꾸준히 드시게 되면 추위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께서는 104.6 FM 생방송 식탁 위의 동의보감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시 노래 한 곡 듣고 쉬어가는데요. 현재 시각은 10시 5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고른 곡은 샌드페블스의 나 어떻게 준비했습니다.
나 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리면 나 어떡해 너를 잃고 살아갈까. 나 어떡해 나를 두고 떠나가면 그건 안 돼. 정말 안 돼. 가지 마라.
그럴 수 있나. 못 믿겠어 떠난다는 그 말을 안 듣겠어 안녕이란 그 말을. 다정했던 내가 상냥했던 내가 그럴 수 있나. 못 믿겠어 떠난다는 그 말을 안 듣겠어 안녕이란 그 말을. 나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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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떡해.
네, 아주 추억의 노래였죠. 샌드페블스의 음성으로 나 어떻게 들으셨습니다. 오늘은 조선 왕실에서도 1년 내내 마셨다는 대추탕 또는 대추고라고 하는 만드는 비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추 300g과 생강 2개 정도, 그리고 물 700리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왕이면 대추는 가을의 햇대추로 준비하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가을의 햇대추는 묵은 대추 50개와도 안 바꾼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약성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생강을 대추와 함께 준비하는 이유는요. 대추와 생강은 궁합이 아주 잘 맞습니다. 한의학에서도 강삼조이라 해서 생강 3쪽에 대추 2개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약성을 조화롭게 하고 독성 있는 약재를 해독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왠지 소화 기능이 좋지 않은 분들은 대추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니 가스가 찬 것 같은 느낌이 있을 때 생강을 넣게 되면 그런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것이 바로 이 생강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대추의 크기가 아주 다양한데요. 주로 제사상에 올리는 가장 큰 사이즈의 대추를 사용하시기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크기가 클수록 단맛이 더 나거든요. 그리고 대추를 고를 때에도 껍질이 붉고 윤기가 나고 흠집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바로 사용하면 모를까 흠집이 있게 되면 보관할 때 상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만졌을 때 탄력이 느껴지는 것이 좋고요. 주름도 전체적으로 고르게 잡힌 것이 좋습니다. 또한 까봤을 때 속이 황백색인 것이 좋은 대추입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볼까요? 먼저 깨끗이 씻은 대추를 껍질 주름이 펴질 때까지 준비한 700리터의 물에 반나절 동안 정도 담궈둡니다. 이렇게 불린 대추는요, 대추의 씨를 빼내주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대추씨는 독성이 있다고 버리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이 대추씨는 산조인이라고 해서 마음을 안정시키고 잠을 잘 오게 하는 천연 수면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추씨를 꼭 달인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불린 대추의 씨를 먼저 빼내줍니다.
그리고 이 달인 물을 준비를 하시는데요. 이 대추씨는 반드시 불면에 도움이 되니까 버리지 마시고 준비를 하시는데, 자, 그럼 먼저 대추를 반나절 불린 물에 대추씨 산조인을 넣고 한 소뜸 끓여줍니다. 대추씨를 끓인 물을 식혀서 체에 걸러주시고요. 체로 걸러준 물에 대추와 생강을 졸여야 하는데 가정에서는 슬로우 쿠커가 있다면 편하게 만들 수 있겠지만 없는 분은 냄비에 담아서 강불에 끓이다가 약한 불로 한 3시간 정도 푹 졸여주시면 됩니다. 졸인 대추가 식으면 믹스에 넣고 갈아야 하는데요. 믹스에 간 대추와 생강을 한 번 더 끓여서 열탕 소독한 병에다가 넣어주시면 바로 대추탕, 대추고가 되는 겁니다. 설탕이 전혀 들어가지 있지 않기 때문에 대추의 단맛으로 인해서 맛있는 대추탕이 완성이 되죠. 이렇게 냉장실에 보관하셨다가 1년 내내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하루 세 알을 입에 녹여서 꾸준히 먹으면 장수한다고 전해주고 있는 대추 이야기로 꾸며봤습니다. 한 주 내내 명약 중에 명약, 웃는 일 많은 한 주가 되시길 바라면서 생방송 식탁의 동의보감, 전 다음 주 수요일 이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만나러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한의사 임명숙이었습니다.